안녕하세요, 로우스타입니다. 네, 여러분, 어저께 또 지금 4일째 연속으로 일하고 있는데, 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예요. 스포츠가 왔고, 그 다음에 이제 낚시를 엄청 좋아하시는 <laughs> 네, 조사님이 또 오셨어요. 그리고 유튜브 통해서 이제 보시고 이제 연락을 주셔갖고 이제 제가 예약을 해드렸는데, 일단은 낚시 짐 정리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안에서 잠깐 자는 용도로 이제 꼬리 텐트만 치고 자는 용도로, 예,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확장을 접으면, 예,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고, 이쪽은 칸을, 예, 두 개를 나눠 드렸고요. 이쪽은 낚싯대를 집어 넣어야 돼서 길게, 예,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피면 얘가 1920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어지간 성인들도 그냥 누우면, 예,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185인데도, 네, 이렇게 누우면 다리 쭉 펴고 잡니다. 네, 이렇게 쭉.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쪽에도 전부 다 사면이, 네, 수납할 수 있게 사이드 수납함을 만들어 드렸어요. 네, 뭐 다른 쪽에서는 뭐 자석으로 뚜껑을 띄고 이러는데 저는 이제 그런 귀찮은 걸 싫어해서, 네, 이런 식으로 싱크 경첩을 이용해 가지고 다 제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가 뭐냐면 저번에 만드신 분처럼 안쪽에서도 서랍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열게끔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안에서 잠깐 뭐 물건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서랍 안쪽에다가 물건을 두고 얘를 이제 길게 만들어 드린 거예요, 통으로. 그러면 안에서 필요한 물건을 꺼낼 때 앞쪽에다가 물건을 넣어 놓으시면, 예, 이렇게 꺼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 이 체크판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작업도 해드렸어요. 네, 깔끔하게. 근데 솔직히 이 안쪽에는 체크판이 필요 없지만 그래도 문 쪽에는 하면은 뭐 요리를 해먹거나, 아까도 여기 안에 탄자국 있었잖아요.
예. 예.
<laughs> 이제 마음 놓고 이쪽에서 이제 요리나 음식을 해 드셔도, 네, 됩니다. 자기 소개만 잠깐 해주세요.
예, 저는 조사님도 아니지만 즐기는 낚시꾼이라 그래서 지인을 통해 로스타라는 데를 알게 됐어요.
네. 네. <laughs> 지인분 통해서?
예, 그래서 로스타를 찾아왔고 해서 내가 의뢰를 해서 이렇게 좋은 물건을 받게 됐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뭐 이 로스타를 알게 됐으니까 더 이제 지인들을 위해서 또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해야죠.
네. 네. <laughs> 네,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나저나 이렇게 잘 해주시고 했으니까 고맙고 또 빨리 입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네.
<laughs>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만날 기회 좀 여러모로 내가 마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쓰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물도 많이 낚으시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캠핑 시즌이니까 낚시, 캠핑 안전하게, 예, 재밌게 잘 즐기시고, 그 다음에 저희 이렇게 차박 시스템으로, 예, 좀 더 업그레이드돼서 편리하게 수납하면서, 예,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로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